단돈 사백 달러를 단 몇 년 만에 수백만 달러로 불린 남자가 있습니다. 스물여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자수성가로 백만장자 반열에 오른 추세 추종의 전설 리처드 데니스입니다. 사실 그는 십 대 시절부터 거래소에서 일하며 시장의 생리를 몸소 익혔던 인물인데요. 성인이 되자마자 본인의 계좌로 본격적인 트레이딩을 시작한 그는 남들이 평생 벌어도 못 만질 거액을 기하급수적인 수익률로 단숨에 벌어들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가 유명해진 뒤의 행보입니다. 리처드 데니스는 나는 천부적인 재능을 타고난 게 아니다. 올바른 원칙만 있다면 누구나 나처럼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며 의외의 겸손함을 보였죠. 그는 자신의 말을 증명하기 위해 트레이딩 경험이 없는 일반인 스물한 명을 모집해 제자로 키워냈습니다. 이들이 바로 그 유명한 터틀 트레이더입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제자들 모두가 현재 대형 펀드사의 대표직을 맡을 정도로 트레이딩 시장에서 압도적인 성공을 거두며 스승의 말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렇다면 데니스가 강조한 올바른 트레이딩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핵심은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손익비입니다. 그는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해야 한다는 원칙 아래 최소 일 대 오에서 최대 일 대 십의 손익비 매매를 지향했습니다. 쉽게 말해 아홉 번을 잃어도 단 한 번만 제대로 성공하면 계좌가 우상향하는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을 반복한 것이죠. 하지만 이론은 쉬워도 실전 매매에서 이런 압도적인 손익비 타점을 개인이 홀로 찾아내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흔들리는 차트 속에서 어디가 진짜 추세의 시작점인지 판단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리처드 데니스의 수제자였던 한 터틀 트레이더가 그동안 철저히 베일에 쌓여있던 스승의 매매 전략을 공개한 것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데니스의 강력한 고손익비 원칙을 통한 터틀 매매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지표는 앞서 말씀드린 터틀 트레이더 수강생 중 한 명이 스승의 기법을 세상에 알리며 완성된 전략을 바탕으로 제작된 지표인데요. 후기를 들어보면 진짜 미친 손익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이 터틀 매매 전략을 가지고 실제 비트코인 차트에 적용해 매매를 진행해보려 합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서 나온 지표와 전략 자료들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편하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먼저 매매 전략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차트가 바로 터틀 중 한 명이 데니스의 매매 원칙을 기반으로 제작한 지표인데요. 지표 활용법은 정말 단순했습니다. 차트에 롱 신호가 뜬다면 강한 상승 추세의 시작으로 판단하고 다음 캔들 생성 시 롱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반대로 숏 신호가 뜬다면 하락 추세의 시작으로 보고 다음 캔들 생성 시 숏 포지션에 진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손절은 신호가 발생한 해당 캔들을 기준으로 하는데 롱 신호가 떴을 때는 해당 캔들의 저점, 숏 신호가 떴을 때는 해당 캔들의 고점, 이렇게 신호가 생긴 캔들의 끝단을 손절선으로 잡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손익비 설정입니다. 첫째, 만약 손절폭이 일 퍼센트 미만으로 매우 짧게 잡힌 경우 추세의 폭발력을 끝까지 믿고 손익비를 일 대 십으로 대폭 상향해서 설정합니다. 둘째, 반대로 손절폭이 일 퍼센트 이상으로 어느 정도 변동성이 있는 구간이라면 이때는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손익비 일 대 오로 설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마 여기서 많은 분이 의구심을 가지실 겁니다. 아니, 손익비를 일 대 십까지 잡으면 승률이 너무 낮아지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네, 정확합니다. 사실 이 전략의 평균 승률은 삼십 퍼센트부터 사십 퍼센트까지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열 번 싸우면 일곱 번 가까이는 손절이 나간다는 소리죠. 일반적인 트레이더들이라면 멘탈이 버티지 못할 승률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이 평범한 개미와 리처드 데니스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승률이 삼십 퍼센트라도 한 번 수익을 낼 때 열 배를 먹는 초고 손익비 매매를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곱 번의 짧은 손실은 단 한 번의 거대한 수익으로 모두 상쇄되고도 남습니다. 결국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계좌는 단순히 우상향하는 수준을 넘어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 매매법의 핵심은 내가 몇 번 맞느냐가 아니라 한 번 맞았을 때 얼마나 미친 듯이 크게 수익을 내냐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매매 전략을 실제 비트코인 차트에 적용시켰을 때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직 진입 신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려보겠습니다. 현재 하락 추세를 의미하는 숏 신호가 생성됐습니다. 손절가는 원칙대로 신호가 생성된 캔들의 고점으로 잡겠습니다. 측정해보니 손절폭이 일 퍼센트를 넘어갔기 때문에 이번 거래는 손익비를 일 대 오 고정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제 익절 또는 손절선에 닿을 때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익절선 터치가 나와주면서 오 점 이 퍼센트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다음 진입 구간 기다려보겠습니다. 현재 상승 추세를 의미하는 롱 신호가 생성됐습니다. 손절가, 이번에도 원칙대로 신호 캔들의 저점으로 잡겠습니다. 측정 결과 손절폭이 영 점 오 퍼센트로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손절폭이 짧기 때문에 이번 거래는 추세 수익을 극대화해서 손익비를 일 대 십으로 설정하고 진입하겠습니다. 이제 익절 또는 손절선에 닿을 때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쉽게도 손절선 터치하며 영 점 오 퍼센트 손절이 나왔습니다. 바로 다음 진입 구간 기다려보겠습니다. 현재 하락 추세를 의미하는 숏 신호가 생성됐습니다. 손절가 원칙대로 신호 캔들의 저점으로 잡겠습니다. 측정 결과 손절폭 영 점 육 퍼센트로 일 퍼센트 미만이니 손익비를 일 대 십으로 설정하고 진입하겠습니다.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익절선 터치가 나와주면서 육 점 팔 퍼센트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다음 진입 신호 기다려보겠습니다. 현재 상승 추세를 의미하는 롱 신호가 생성됐습니다. 원칙대로 손절가, 손익비 설정해보겠습니다. 설정 마무리했으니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이번에는 손절선 터치가 나오면서 영 점 오 퍼센트 손실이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숏 신호가 나왔으니 원칙대로 손절가, 손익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마무리했으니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이번에도 손절선 터치가 나오면서 영 점 일이 퍼센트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총 다섯 번의 진입 과정을 지켜보셨습니다. 결과는 어땠나요? 두 번의 수익과 세 번의 손실, 승률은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아마 높은 승률의 지표를 기대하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실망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수익률을 다시 한번 봐주세요. 승률은 아쉬웠지만 계좌에는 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이 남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리처드 데니스가 그토록 강조했던 손익비의 힘입니다. 세 번의 손실은 아주 짧게 끊어냈고 찾아온 추세는 다섯 배, 열 배로 길게 뽑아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였죠. 제가 직접 이 지표를 사용해보니 왜 터틀 트레이더 중 한 명이 스승의 전략을 이토록 정교한 지표로 구현해냈는지 비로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수학적으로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을 시각적으로 매끄럽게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트레이딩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틀렸을 때 손실을 최소화하고 방향이 맞았을 때 수익을 길게 가져가는 원칙의 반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전략과 지표가 여러분이 가짜 돌파를 피하고 진짜 추세를 수익으로 연결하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표 설정법과 매매 전략 자료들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실전 매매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유용한 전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